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 시간에 여러분들 변압기 <clears throat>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죠? 그 다음에 변압기 뚜껑 열었을 때 그 안에 기름 채워져 있는데 그 기름 자체를 변압기유 또는 뭐다? 절연유라고 하더라. 그 절연유가 하는 역할이 말 그대로 절연하는 역할과 뭐예요? 냉각하는 역할. 그 다음에 그 변압기 기름이 가져야 되는 구비 조건 한 6가지 이야기했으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거 정리를 한번 잘 해보시도록 하고. 자, 오늘은 이제 그 변압기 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냐면 그 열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할게요. 열화. 자, 제목은 자, 열화 원인 및 방지 대책이다. 여러분들 제가 동기발전기 하면서도 열화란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clears throat> 뭐 절연물 자체가 물리화학적으로 뭐 변해버렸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제가 그냥 열화 나오면은 자, 기능의 저하다 또는 특성의 변화다 또는 뭐 절연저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아까 변압기 기름이 가져야 되는 특징이 여러 개가 있죠. 절연 내력이 커야 되고, 인화점 높고 응고점 낮고, 화학작용 일으키지 않고, 냉각 효과 좋아야 되고, 점도 낮아야 되고, 산화되지 않을 것. 그러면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제목이 뭐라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한 특성들이 다 변화되고 기능이 뭐 되는, 저하되는 원인들이 있더라. 지금 그런 이야기죠. 그럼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변압기 기름의 자, 특성이 변해버린지, 자, 지금부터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겠는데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 열화 원인들은 뭐 여러 개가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할게요. 제가 아까 여러분들 변압기 뚜껑을 아무리 잘 닫아놔봤자 그 안에 뭐가 출입한다? 공기가 출입한다겠죠? 변압기 기름이 공기하고 접촉하고, 그러면 공기만 들어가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주변에가 이제 비가 온다든지 안개가 있어가지고 수분이 같이 섞여서 들어갈 수도 있죠. 그럼 공기 중에 수분을 또 흡수하게 되면 변압기 기름에 어쩐다? 특성이 변해버리더라. 그럼 이렇게 공기가 출입하는 원인들이 여러 개가 있을 건데, 자, 첫 번째가 기압차가 있어요. 기압차. <clears throat> 두 번째가 이제 부하의 변화다. 자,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제가 변압기 자, 뚜껑을 봐보세요. <clears throat> 자, 변압기 뚜껑을 아무리 잘 닫아놓더라도 자, 이 안에 누가 출입해요? 공기가 출입을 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할게요.
자, 뭐 기압차는 별다른 건 없어요. <clears throat> 바깥쪽 기압하고 외부 기압. 우리가 두 지점 간에 전위차가 있으면 그 전위차에 의해서 누가 흘러요? 전류 흐르듯이 외부하고 내부의 기압차에 의해서 자, 누가 출입한다. 이 안에 자, 공기가 출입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는 지금 여기 뭐라고 돼 있죠? 자, 부하의 변화가 더 큰 영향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 변압기에다가 부하 걸 수 있고 안 걸 수도 있죠. 자, 이렇게 두 가지로 쪼개봅시다. 자, 변압기에다 부하를 걸긴 거는데 자, 부하를 많이 걸었어요. <clears throat> 부하가 많이 걸린단 말은 변압기에서 부하 쪽으로 전류가 많이 흘러나간다는 얘기죠. 그럼 전류가 흘러나갈 때 변압기 코일이 감겨져 있으니까 그 코일이 가지고 있는 저항이 있을 거야. 그럼 그 저항에서 누가 흐를 때? 전류 흐를 때 우리 지금까지 I제곱 R이라고 하는 손실이 많이 생긴다 들어봤죠. 그럼 이 손실들은 제가 손실로 발생 끝나지 않는다 했어요. 전부 다 뭘로 변해? 열로 변해서 이 변압기 온도를 어쩐다? <clears throat> 상승시켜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보통 여러분들 기름의 부피가 팽창해요, 수축해요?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기름의 부피 자체가 자, 팽창할 거야. 팽창. 팽창한다는 얘기는 자, 이 기름의 높이가 지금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안에 들어와 있던 자, 공기를 바깥쪽으로 어째요? 자, 밀어낼 거야. 그럼 반대로 부하가 줄면 어떻게 되죠? 자, 전류도 조금 흐를 거고 <clears throat> I제곱 R이라고 하는 손실도 적게 발생해서 자, 열도 떨어지지 않을까? 온도 상승도 낮아진다. 그럼 온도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기름의 부피가 자, 수축할 거야. 수축. 그럼 수축할 때 자, 이 기름의 높이가 다시 어쩐가요? 낮아지니까 그때 공기가 따라 들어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기름의 부피에 봐보세요. 기름의 부피가 팽창 또는 뭐에? 수축함에 따라서 공기가 지금 출입하죠. 사람이 숨 쉬는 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얘를 갖다 우리가 변압기 호흡작용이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자, 방금 변압기 무슨 작용? 자, 호흡작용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변압기 호흡작용을 인해서 자, 변압기 안으로 누가 들어와요? 기름이 들어오다 보니까 자, 공기가 들어오다 보니까 기름하고 공기가 뭐하고 접촉하게 되고, 아까처럼 수분까지 같이 따라 들어오면은 수분을 또 기름이 흡수해서 변압기 기름의 특성이 어쩐다? 변해버리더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일단 여러분들 이 호흡작용 있죠? 자, 2차 가면 이 호흡작용에 대해서 주관식으로 설명하라 그래요. 그럼 이거 뭐라고 쓰면 될까요? 방금 제가 기름의 부피가 수축하냐 팽창하냐 이렇게 하겠죠? 자, 그래서 기름, 자, 부피야, 부피. 자, 기름 부피의 수축과 팽창이야. <clears throat> 자, 기름 부피의 수축과 팽창에 의하여 자, 변압기 내부에 자, 공기가 출입하는 현상이다. 자, 기름의 부피 수축과 팽창에 의하여 자, 변압기 내부에 누가 출입한다? 공기가 출입하는 현상을 앞으로 우리가 변압기 호흡작용 이렇게 부르는 거니까 2차 대비해서 반드시 알아둡니다. 그러면 이런 호흡작용에 의해서 공기가 들어와서 자, 기름하고 접촉하니까 기름의 특성이 변해버리는 뭐다? 열화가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죠. 그럼 이거를 그냥 이렇게 정리합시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열화의 자, 원인을 물어보게 되면 <clears throat> 방금 제가 공기와의 접촉, 자, 공기 중에 수분 흡수다. 자, 앞으로 열화의 원인은 뭐라고요? 자, 공기와 접촉하고 공기 중에 수분을 뭐하더라? 자, 흡수하더라. 그러면 열화가 되게 되면은 자, 어떤 영향을 받게 되냐? 자, 열화의 영향을 보는데, 근데 이 영향을 시험에서 물어보니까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 외울 필요 없어요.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열화가 기름의 특성이 뭐한다? 변해버린다겠죠? 그럼 원래 기름이 가져야 되는 특성이 뭐예요? 절연내력 커야 돼. 그럼 반대로 절연내력이 저하될 거야. 냉각 효과 좋아야 되죠. 냉각 효과도 감소될 거야. 그럼 열화 영향 외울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알고 있는 기름의 특성을 반대로만 해버리면 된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첫 번째가 절연내력이 뭐 된다? 자, 저하된다. 두 번째가 냉각 효과도 감소된다. 자, 세 번째 하나만 더 쓸게요. 침식작용이 일어나. 침식. <clears throat> 자, 이 세 가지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여러분들 침식작용이 뭐 침식? 우리 뭐 침식이 뭐냐 그러면 뭐 가라앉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가라앉고 이런 것들은 퇴적, 침전 이렇게 이야기하고, 침식이란 말은 깎인다는 얘기예요. 깎여. 우리가 지금 여기에 누가 출입을 하죠? 공기가 출입하면 산소가 들어오죠. 보통 철들 어떻게 철? 산소와 반응해서 아까 산화되면은 녹슬고 어째요? 부식된다 했잖아. 그럼 녹슨 상태가 오래되면은 철 표면이 어째요? 이렇게 들뜨죠. 들떠. 근데 들뜬데 그 안에서 지금 기름 자체가 뭐해? 순환한단 말이야. 그럼 순환할 때마다 이 철 표면에 들떠 있는 부분을 계속 어째요? 깎겠죠. 깎어. 그럼 그 깎아 나간 부분이 다시 변압기 아래쪽에 쌓이게 되니까 침전물이 또 생기게 되고, 이것도 주기적으로 또 여과도 시키고 지금 그런다. 뭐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돼. 그래서 절연내력이 감소되고 냉각 효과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무슨 작용? 침식작용. 자, 이거 영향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한 자, 뭐를 세워야 되냐? 우리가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자, 대책도 아주 시험에 잘 나옵니다. <clears throat> 자, 대책을 네 가지로 이야기할게요. 대책. 근데 일단 제가 여기다 먼저 쓰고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열화를 갖다가 방지할 때 대책 중에 하나가, 자, conservator 방식. 자, 두 번째가 밀봉 방식. 세 번째가 질소봉입 방식. 자, 네 번째가 흡착제 방식. 자, conservator 방식, 밀봉 방식, 질소봉입 방식, 그 다음에 뭐다? 흡착제 방식인데, 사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세 개가 다 어떻게 보면 이거 conservator 방식이에요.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Conservator 방식인데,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보통 여기다가 개방형 conservator 이렇게 불러요. 개방형 conservator 방식. 그 다음에 밀봉 방식을 좀 더 길게 쓰면 밀봉 격막식 conservator 방식. 그 다음에 질소봉입 방식을 좀 더 길게 쓰자면 질소봉입 conservator 방식이야. 그러니까 conservator 방식 크게 보면 몇 개다? 자, 세 개인데, 제가 여러분들 미리 이쪽에다 그림을 그려놨어요. 자, 이쪽 화면 한번 봐보시면, 우리 일반적인 변압기들은 자, 보통 소형들 변압기 본체만 있어요. 본체만. 근데 보통 이제 대형들은 변압기 본체 위쪽에다가 자, 뭐를 설치한다? Conservator라는 걸 설치해요. 그럼 변압기 본체만 있을 때는 이 본체만 기름이 채워졌겠지만, conservator 설치된 것들은 conservator 내부에도 자, 누가 채워져 있다? 일단 기름이 채워졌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 conservator 옆에 보면은 우리 보통 이제 호흡 흡습기라 그래. 줄여서 그냥 흡습기 이렇게 하겠는데, 흡습이 뭡니까? 흡습. 습기를 흡수한다는 이야기죠. 자, 흡습기 내부에 자, 실리카겔이 들어있어요. 실리카겔. <clears throat> 근데 뭐 실리카겔을 안 본 사람들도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보통 마트 같은 데서 우리 뭐 먹을 때 김 사죠. 김. 그러면 김을 다 먹고 보면은 맨 밑바닥에가 하얀 봉지 같은 게 하나 나와요. 그거 이렇게 터본 적 있어요? 그거 뜯어보면은 그 안에가 투명한 알갱이가 있죠? 걔가 지금 실리카겔 흡습기야. 그래서 우리가 습기를 흡수해서 김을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만들 때, 자, 우리가 실리카겔 보통 쓰는데, 일단은 흡습기 안에 실리카겔이 있으니까 이 안에 들어오는 누구의? 자, 공기에 일단 1차적으로 뭐를? 수분을 흡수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으로 현재 누가 들어와 있어요? 자, 공기가 들어오는데, 개방형 conservator는 <clears throat> 말 그대로 이 conservator 유면 위쪽이 개방되어 있다는 이야기야. 그럼 우리가 본체에 있을 때하고 conservator 있을 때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 conservator를 설치를 하게 되면, 여기 봐봐요. 우리가 이 지금 기름이 본체만 있을 때는 자, 여기에 기름이 채워져 있죠.
자, 기름 자체가 공기하고 접촉하는 면적. 자, 이 파란색 부분이죠. 근데 conservator를 설치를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자, 기름이 공기하고 접촉하는 면적이 얘보다 훨씬 어째요? 적어진 거야. 그래서 공기하고 접촉 면적을 어쩐다? 적게 해서 뭐 하는 거야? 열화를 방지할 때 우리가 그냥 conservator를 설치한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는 이 공기 있죠? 100% 수분이 제거되진 않을 거야. 그러면 나중에 수분이나 침전물들은 밑에 가라앉게 돼 있어요. 그럼 이 conservator 아래쪽에 이 배수 밸브가 있어서 배수 밸브를 열어서 침전물이나 수분은 또 밖으로 이렇게 빼주는, 자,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뭐다? Conservator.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가 밀봉 방식인데, 밀봉 격막식 conservator야. 여러분들 밀봉 방식은 <clears throat> conservator 이 유면 위쪽에다가 자, 이렇게 고무막을 설치합니다. 고무막. 자, 고무막을 설치하는 게 무슨 방식? 자, 밀봉 방식이야. 밀봉 방식. 그럼 봐보세요. 이 안에 현재 공기 들어와 있죠? 자, 공기가 들어와 있고 이 아래쪽에가 기름이 채워졌어요. 기름. 그럼 이 공기와 기름 중간에서 고무막이 두 개의 접촉을 어쩐다? 막아주는 방식이 무슨 방식? 밀봉 방식이야. 그럼 여러분들 저 기름 자체가 우리 부피가 팽창 수축함에 따라 유면이 이렇게 변할 수도 있죠. 그럼 이 유면 자체가 변하게 되면은 이 유동에 맞춰서 고무막도 이렇게 움직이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 자, 무슨 방식이다? 밀봉 방식. 그럼 이제 세 번째가 질소봉입 방식인데 <clears throat> 질소봉입 방식은 자, 이 conservator 요 상부 쪽에다가 무슨 가스를? 질소가스를 자, 봉입을 시켜 놓은 거예요. 이거 불활성이야. 화학적으로 다른 물질하고 이제 반응을 잘 안 하는데, 그럼 이 공기하고 이 안에 있는 기름 보이죠? 가운데서 무슨 가스가? 질소가스가 공기와 기름의 접촉을 자, 막아주는 방식. 이게 무슨 방식이다? 자, 질소봉입 방식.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conservator는 아까 제가 아무것도 집어넣지 않으면은 개방형 conservator, 고무막을 집어넣으면 밀봉 방식, 질소가스를 집어넣으면은 뭐다? 질소봉입 방식. 시험 보면 수소봉입 방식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 이 안에다가 수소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공기 들어와서 혼합되면 폭발해버리죠. 딱 봐도 답이 금방 보일 거야. 그래서 이런 방식을 우리가 뭐라 한다? Conservator 방식 이렇게 부르는 거고, 저 맨 마지막에 보면 흡착제 있죠. 흡착제. 자, 이 흡착제는 주로 이제 소형에서만 씁니다. 소형에서. 실리카겔, 간단하게. 자, 그러면 소형에서는 이 지금 conservator를 배제하고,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우리 막 뭐 음료수나 물 마실 때 텀블러 쓰죠. 물통. 이런 조그마한 물통 같이 생긴 거를 자, 집어넣어서 이 안에 실리카겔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수분을 갖다가 흡수하는 이런 방식들이 자, 무슨 방식이다? 흡착제 방식 뭐 이런 이야기네. 일단 여러분들 뭐 이번 파트 강의는 제가 뭐 길게 안 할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할 건데, 왜 여기서 끝내냐면 다음 강의가 이제 변압기 원리를 들어가. 그럼 여기서 조금 하고 다음에 또 조금 하고 이렇게 잘려버리니까 제가 여기 딱 끊고 <clears throat> 변압기 원리는 좀 더 길게 갈게요. 일단 오늘 여러분들 제 강의 <clears throat> 포인트를 잡읍시다. 우리 변압기는 절연 내력도 좋고 냉각 효과 좋아야 되고 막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 변압기 기름의 특성이 어쩐다? 변해버리는 열화가 생긴다는 이야기지. 그럼 열화의 원인 딱 두 가지. 공기하고 접촉, 공기 중에 수분 흡수야. 이해되셨죠? 그럼 나중에 방지 대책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아, 기름 자체가 공기하고 접촉하는 걸 막아주고 수분을 흡수하지 않게만 만들어주면 대책이 되지 않을까 이 생각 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공기하고 접촉하고 수분을 흡수하게 되면은 이제 열화의 영향, 절연 내력이 봐보세요. 아까 어찌해야 돼? 커야 되는데 절연 내력이 뭐한다? 저하되고, 냉각 효과도 좋아야 되는데 냉각 효과 감소되고, 아까 무슨 작용? 침식작용. 딱 세 가지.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대책은 딱 몇 가지로, 네 가지로 정리하세요. 일반 개방형 conservator 방식, 그 다음에 밀봉 방식, 질소봉입 방식, 그 다음에 무슨 방식이 있다? 흡착제. 여러분들 시험 보면 이름 말고는 뭐 물어보진 않아요. 그래서 내용은 대략 이렇게 알고 가시는 게 좋고, 특히 2차 대비해서 아까 무슨 작용 제가 얘기했죠? 호흡작용 이야기했어. 기름의 부피가 팽창하면 공기를 밀어내고 수축하면 공기가 들어오고, 사람이 숨쉬는 거와 똑같다겠죠? 그래서 기름 부피의 수축과 팽창에 의해서 변압기 내부로 이렇게 공기가 출입하는 현상을 자, 무슨 작용이란다? 호흡작용 이렇게 부른다라는 걸 좀 기억하면서 제가 오늘 강의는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파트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변압기 원리를 한번 들어가 보는데, 일단 여러분들 그 변압기 원리 있죠? <clears throat> 변압기 원리는 전자 유도작용을 이용한다. 제가 전 시간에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전자 유도에 관련되는 법칙이 뭐 뭐 있죠? 패러데이 법칙, 렌츠 법칙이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제가 동기 발전기 하면서 그 강의를 미리 거기다 넣어놨어. 인덕턴스나 리액턴스 하면서. 그래서 제가 이번 파트는 그 강의를 하진 않을 거예요. 그 대신에 그때 찍어놨던 강의를 사이에다 제가 끼워 넣을 거니까 복습 삼아서 일단 한번 보시라고. 그래야지 변압기 원리를 이해하게 될 거야. 일단 포인트가 그랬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패러데이 법칙은 그때 제가 뭐라 했냐. 코일 내부에서 발생하는 기전력 있죠. 기전력의 크기와 관련된 게 패러데이. 방향하고 관련된 게 뭐야? 렌츠. 근데 패러데이 법칙 제가 그때 그 이야기 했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코일 내부에서 자속의 변화가 생기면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누가 발생한다? 기전력이 발생하더라. 그래서 포인트는 자속의 변화가 있으면 기전력 발생. 다시 자속의 변화가 있으면 기전력 발생. 이걸 항상 머리에 염두하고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이때 발생하는 기전력 있죠. 방향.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 이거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증가하려고 하면 증가 못하게 하는 방향, 감소하려고 하면 감소 못하게 하는 방향. 제가 전에 그 강의를 다시 한번 사이에다 끼워 놓을 테니까 한번 봐보시고, 그때 관련되는 법칙이 있었죠? 자, 마이너스 n의 뭐다? 자, dt분의 d파이. 이 식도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 자, 그때 이거 뭐라겠죠, 이거? dt분의 d파이. <clears throat> 자속의 변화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그럼 자속의 변화에 뭐해서? 비례해서 누가 발생한다? 기들력 발생한다. 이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바로 써먹을 거니까 꼭 한 번은 다시 한번 듣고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수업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